무릎이 안 좋고 앉지도 못했고 무릎이 안 좋으면 뭐 염증도 생긴다고 이런 말도 많이 들었었고 그때부터 이제 생각을 했죠. 아, 무릎 관리, 염증 관리, <laughs> 무릎을 관리를 잘해야 되겠다. 그래야 나이 먹어서 건강하게 살 수 있겠다. 이 생각하고 그때서부터 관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치어리더 팀에는 정희 씨와 비슷한 이유로 치어리딩을 시작한 분들이 많습니다.
다섯, 여섯.
그, 그전에는 제가 이 왼쪽 무릎이 아파가지고 막 시큰시큰해서 계단을 제가 못 올라다녔어요. 근데 이거를 몇 달간 하다 보니까 무릎이 안 아, 괜찮은 거예요. 계단 이렇게 올라가도 안 아프고. 그래서 야, 이거 괜찮네 해서 지금까지 열심히 쭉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아팠던 그녀가 활기찬 인생을 살아갈 수 있었던 비결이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치어리딩을 마치고 친구들과 함께 돌아온 정희 씨. 사실 그녀는 친구들 사이에서도 늘 부러움의 대상이라는데요.
이제 그 사람들을 가르쳐야 되잖아.
<laughs> 정희가 하도 건강하게 잘 뛰니까 혹시 뭐 먹고 사는 건지 와봤어요.
신나게 춤도 췄으니 뭔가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려나 봅니다. 과연 그녀의 관절을 튼튼하게 해주는 건강식단은 뭘까요?
아, 여기 두부하고 야채를 넣고 부추도 넣고 해서 어, 저 언니들 두부전을 만들어 주려고 해요. 이거가 관절염에도 좋고 염증 제거에도 좋다고 해서 주로 제가 많이 먹는 음식이거든요.
관절 건강을 위해 매일 신선한 채소 섭취는 늘리고 탄수화물 섭취는 가급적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가 자주 먹는 음식 중 하나가 생선구이라는데요.
생선에 단백질이 많다고 하니까, 그리고 또 관절에 좋다고 하니까 고기는 잘 안 먹고 생선을 많이 먹는 편이에요.
관절 건강을 위해 매 끼니 영양 만점 식단을 챙긴다는 정희 씨. 과거 무릎 통증으로 힘들었던 시절을 이겨내고 지금처럼 건강해지기까지 꾸준한 관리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제는 자신의 관절이 튼튼해지는 비법을 주변의 많은 친구들에게 알리고 싶답니다.
염증을 잘 풀어준대잖아 또. 그러니까 야채를 많이 먹어야지. 괜찮아?
응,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먹으니까 건강해지는 것 같으네.
음, 그래 언니?
그래서 이렇게, 응.
음, 그거 말고 또 있지.
또 있어? 뭐가 또 있어?
음.
여기에 식단만큼 중요한 후식이 있다는데요. 대체 뭘까요?
이거 내가 매일 챙겨서 먹는 거거든? 근데 언니들도 하나씩?
이게 뭔데?
이게 관절에 좋은 거야. 언니도 하나씩. 언니도 하나씩.
어, 그래?
어, 먹어보면 돼.
그래?
음.
진짜 이렇게 좋은 걸 먹어서 그렇구나, 네가.
이게 보스웰리아 추출물 세라트린인데요. 여기 염증, 관절 염증 관리에도 좋고 관절에 좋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운동을 하니까 관절에 관심이 있어서 매일 하루에 하나씩 챙겨 먹고 있어요.
니의 젊어지고 하는 게 이거였구나. <laughs>
김정희 씨가 연골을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 보스웰리아 추출물 세라트린을 꾸준히 섭취한 덕분이랍니다. 유향나무류에 속하는 보스웰리아는 인도 고산지대나 중동, 아프리카에서 사는 나무의 수액을 굳혀 만드는데요. 이 년에 단 한 번 한 그루당 오백 그램만 소량으로 양질의 수액이 채취되기 때문에 보스웰리아를 사막의 진주라고 부릅니다. 또한 보스웰리아는 한방에서 사용되던 재료로 유향이라고도 하는데요. 동의보감에 보면 아픈 곳을 멎게 하고 새살이 돋게 하며 몸속 여러 허른 곳을 낫게 한다고 기록돼 있고, 인도의 전통의학서인 아유르베다에도 소개될 정도로 보스웰리아는 오랜 세월 동안 관절염증에 도움이 되는 약재로 사용해왔습니다.
보스웰리아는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관절 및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기능성 원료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에서도 관절 건강의 소재로 소개할 정도로 관절염 치료에 각광받는 소재입니다.
보스웰리아에 들어있는 대표적인 특수물질인 보스웰릭산은 연골에 생길 수 있는 염증을 완화시키고 연골세포를 재생시켜 연골의 소모와 생성의 균형을 바로잡아줍니다. 때문에 보스웰리아에서 보스웰릭산 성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보스웰리아 추출물 세라트린은 이 보스웰릭산 육 종을 최적의 비율로 혼합해서 육백 퍼센트로 농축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관절염을 일으킨 연골세포에 보스웰리아 추출물 세라트린을 투여한 결과 염증 유발 물질을 억제하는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이렇게 염증이 줄어들면 연골세포를 구성하는 단백질 발현 증가로 연골을 보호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어때 언니? 좋아지는 것 같아?
글쎄 젊어지는 것 같다, 야, 기분이. 야, 이제 나도 챙겨 먹어야 되겠다.
어,
어, 좋은 걸
그래,
매일매일 하나씩 챙겨
먹으니까.
고마워.
먹고 건강해지게.
그래.
매일 챙겨 먹게 언니?
응.
에, 좋은 거 이제 같이 먹자.
어.
염증 관리를 잘한 덕분에 활력 넘치는 새로운 인생을 만끽하는 중입니다.